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수요일이고요. 음력은 구월 십오일, 일지는 신축일이라고 해서 소의 날 되겠습니다. 역사로는 이천 년 제삼 차 아시아 유럽 정상회의 서울에서 개최한 날이며 이천십오 년 금강산 면회소에서 남북 이산 가족들이 상봉한 날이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탄식불렬의 우정출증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근심이 생겨 탄식을 하게 되고 즐겁지가 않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신유칠 우에 불열증복이라 혹시 몸의 그 병이 생길지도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다면 또 다른 근심이 생기겠다고 합니다. 오늘은 운이 그저 그런 하루입니다. 근심이 많은 날이 되겠다니 하루 잘 넘기시는 날이 되셔야겠습니다. 더 좋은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승춘 우 우요 득재기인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꽃이 봄비를 맞으니 녹을 받을 수가 있겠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제 관기여 거구영신이라 이 말은 재리가 관기에 있어 옛 것보다는 새로운 것에 함께 들어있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녹이 있는 하루입니다. 새로운 좋은 일들도 함께 있겠으니 무난하고 편안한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만수화계요 때득기 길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나무에 그 때늦은 꽃이 피어나 그 길함을 얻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재성조문의 소재가득이라 재물빛이 나에게 비춰줘 크지는 않아도 작은 것은 얻을 수가 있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오후에나 좀 더 운이 풀리는 하루입니다. 큰 이득은 없어도 작은 이익을 가질 수가 있겠다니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재수유 모산다다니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재수는 비록 있겠으나 모산함이 너무나 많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수분한 거요 낙제기중이라 그저 분수를 지키며 평범하게 지내는 것이 가장 좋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큰 기대 없이 평범하게 보내고 내일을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은 하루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 차례입니다. 출로득차여 일행만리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밖으로 나가서 수레를 탔더니 그 길로 만리를 갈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백사여의에 종견되리라 생각하고 하려는 그 일들도 전부 여유롭게 할 수가 있겠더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멀리 떠나봐야 되는 하루입니다. 일들은 무난하게 풀어지겠다니 큰 걱정 없는 좋은 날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남산 홍도의 득대춘광이라 이 말씀의 뜻은 홍도가 남산에 홀로 피어 있어 외로워 보여도 혼자 그 봄빛을 다 맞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막근 시비요 혹유구설이라 구설수가 불안하니 그 시비에 말려들지 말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수가 편하겠지만 다른 사람과 그 시비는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하는 그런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한서상후에 일명일미라였습니다. 이 뜻을 살펴보자면 차고 더움이 서로 미루어 한 번은 밝고 한 번은 희미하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월이 묵운에 불견호월이라 달이 검은 구름 속으로 들어가 버렸으니 맑고 밝은 달빛을 보기가 힘이 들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좋기도 하고 또 좋지 않기도 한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하루 그냥 무던하게 넘기시고 다시 좋은 날을 기다려 보셔야겠습니다. 네, 다음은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핵지 위하여 심불가성이라 땅을 그어 하수가 되니 깊어서 건너지 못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막신 타인의 언신불동이라 타인을 믿지 말아야지 말과 실상이 같지가 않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일이 조금 지지부진한 그런 하루입니다. 타인도 믿을 만한 사람이 없겠다니 하루 주의하시고 내일을 기다려 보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초불안에 후득수환이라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 근심하고 편치가 아니하다 뒤로 갈수록 웃고 즐거움을 얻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막근신고요 종필유형이라 고생스럽고 힘들었던 그런 일들은 지나가고 영화가 찾아오겠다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답답하게 그 시작을 하여도 결말은 좋아지시겠다니 꾹 참고 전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닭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유인 다 조여 이재기중이라 사람들이 앞을 다투어 도와주니 크게 힘이 들지 않고 얻을 수 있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음복희춘의 만물기생이라 음지의 봄이 돌아오니 다시 그 만물이 희생하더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도와주는 인복이 있어 봄이 돌아오는 듯한 그런 날입니다. 무난하고 좋은 날 걱정 없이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제재 토효의 출측성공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재운이 밖에 있으니 나가보라는 그런 뜻이 되겠는데요. 안중방에게 락처여 우라, 편안한 중에서도 위태함이 생겨나고 기쁜 곳에서도 근심이 생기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좋다가도 근심이 생겨나고 고민이 생겨나니 스트레스가 있는 날인데 이 점 미리 주의하시면서 하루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인연상우여 위전록대라 했습니다. 두 인연이 같이 만나게 되니 위상과 록이 깃들게 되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왕후동방의 기득대제라, 동쪽으로 가면 재물이 기다리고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남녀관계에서 좋은 인연이 생겨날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고 이익도 있겠다니 이 정도면 만족스러운 하루가 되실 듯해 보이는군요. 네, 지금까지 시월 이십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점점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일상 건강 유의하시며 보내셔야겠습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기를 늘 기원해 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온 가족과 더불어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